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아이들과 더 행복한 내일을 위해 함께하는 남서울대학교 아동복지학과 도미향 교수입니다. 저에게 코칭을 받는 부모님들께서 종종 우리 아이는 너무 까다로운 것 같아요. 아, 예민하고 까다로워서 정말 키우기 힘들어요. 아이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 라고 육아가 힘들다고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까다로운 아이들의 원인과 특성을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코칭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까다로운 아이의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데요. 다음은 까다로운 아이가 될 몇 가지 일반적인 요인입니다. 첫째, 발달 요인인데요. 아이들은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양한 발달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유아는 독립성을 주장하는 법을 배우면서 짜증을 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환경적 요인입니다. 아이의 주변 환경은 아이의 행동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족관계 또는 교육 환경, 그리고 스트레스에 대한 노출과 같은 요인이 까다로운 행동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정서적 요인인데요. 아이들은 불안, 좌절 또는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런 근본적인 정서적 문제로 인해 까다로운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아이를 까다로운 아이로 만드는데 영향을 미치지만 사실 모든 아이는 독특하고 이 외에 다양한 요인들이 아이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또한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까다로운 아이들과 관련된 기질과 특성 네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특성은 아이마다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 첫째, 강렬함입니다. 까다로운 아이들은 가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강렬한 감정적 반응을 보입니다. 이 아이들은 사물에 대해서 쉽게 좌절하거나 흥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끈기인데요. 이 아이들은 의지가 너무 강하고 다른 아이들보다 권위나 지시에 더 강하게 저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막 힘을 얻기 위해서 아이들과 다투거나 또 그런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민감성인데요. 이 까다로운 아이들은 시끄러운 소음이나 질감 또는 일상의 변화와 같은 환경적 자극에 매우 민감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러한 트리거에 강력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적응력입니다. 어떤 까다로운 아이들은 새로운 상황이나 일상의 변화에 적응을 잘하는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성공적으로 적응하려면 더 많은 시간과 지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의 기질을 이해하면서 아이의 특정한 요구에 맞게 코칭을 해주는 것이 좀 필요한데요. 코칭 접근 방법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까다로운 아이들을 지도하려면 인내, 공감, 일관된 전략이 필요합니다. 다섯 가지 코칭 양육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긍정적인 강화입니다. 아이의 강점과 노력에 초점을 맞춰서 아이의 긍정적 행동을 칭찬하고 인정해 주십시오. 이것은 아이의 자존감을 키우게 되고 바람직한 행동을 장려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명확하고 일관된 경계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명확한 규칙과 기대치를 설정해서 연령에 적합하도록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관성은 까다로운 아이들이 경계와 결과를 이해하는 데 돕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적극적인 경청과 공감입니다. 아이의 생각과 감정에 진정한 관심을 보여주셔야 돼요. 감정을 확인해보고 건강한 대처 전략을 개발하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이가 무엇 때문에 슬퍼하는지, 무엇 때문에 기뻐하는지 이런 것을 알아차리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문제 해결 기술입니다. 아이에게 문제 해결 기술을 가르쳐서 문제에 직면했을 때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이가 좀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그것에 대해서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 아이를 격려해 주시고 아이와 함께 브레인스토밍을 해서 함께 해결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휴식과 자기관리를 위한 시간입니다. 아이가 긴장을 풀고 즐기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탄력성을 구축하는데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이렇게 까다로운 기질을 가진 아이와 안정적으로 생활하고 행복한 육아를 위해 코칭 대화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족이 모두 계곡에 놀러를 갔다가 올챙이를 잡게 됐어요. 근데 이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에 한가득 올챙이를 잡아서 집에 가져가겠다고 할 때 엄마는 정말 좀 난감하시겠죠. 이때 엄마가 이거 가져가서 어떻게 하려고? 엄마는 정말 그 못 키워. 너 키우는 것도 힘든데 이 많은 올챙이를 어떻게 하려고? 네가 키울 것도 아니잖아. 하며 역정을 내기보다는 다음과 같이 코칭 대화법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서윤이가 아빠랑 올챙이를 많이 잡았네? 오, 잡으면서 기분이 어땠어? 야, 정말 신났겠다. 이제 올챙이는 근데 어떻게 하고 싶어? 올챙이를 우리 집에 가지고 가고 싶구나. 올챙이도 집이 있을 텐데 집을 떠나야 하는 올챙이에게 어떻게 말해주면 좋을까? 우리 집에 올챙이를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넓은 계곡과 생수병 이렇게 비교를 해주는 거죠. 이걸 서윤이가 올챙이라면 어디서 더 살고 싶을까? 서윤이가 올챙이가 잘 지낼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마련해 줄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해줘야 올챙이가 잘 살 수 있을까? 네, 이런 대화법을 나누시면 아이가 행동이나 상황들을 직접 선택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상황에 대해서도 미리 예측하고 좀 더 본인이 더 바람직한 방향을 어, 결정하게 되고 그런 자기 결정력도 늘어나게 되겠죠. 또한 일상생활에서도 다음에 일어날 일을 미리 안내해서 스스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코칭은 시간이 좀 걸리고 진전이 아주 느릴 수도 있지만 점차적으로 아이들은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아이가 조금이라도 잘 해낸 것이 있으면 여러분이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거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까다로운 아이의 행동 원인을 이해하고 아이의 기질을 인식하고 효과적인 코칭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아이를 긍정적인 성장과 발달로 인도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사랑과 인내심, 지원을 통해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행복한 양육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마음키움 코치 도미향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